아, 이런 십팔 세칼 조카 크레파스 같은 문제가 다 있어. 아, 안 풀려.
넌 시험 공부 안 하냐?
지금 하고 있어.
뭔 소리야?
쟤 요가, 스포츠 댄스, 체력 트레이닝, 축구, 농구, 야구, 배드민턴, 골프 들어.
에휴, 그럴 거면 차라리 체대를 가지 그랬어.
야, 너 일로 와봐. 땀난다. 너 되게 좋다.
야, 너 철인 공부 시작했어?
왜? 야, 하연아 어디서 소리 들리지 않아? 재수강 소리? 야, 형준아, 형준아. 너 무슨 생각을 하냐?
어? 야, 너네는 여자가 막 땀 닦아주고 엉덩이 막 만지고 이거 무슨 의미냐?
무슨 소리야 그게?
아니 봐봐 봐봐. 너네는 싫어하는 남자 막 땀 닦아주고 그럴 수 있어? 이거 그린라이트지? 맞지?
뭐 땀 닦아주는 여자라도 있나 보네?
응?
야, 그거 윤정이지?
어? 그거 어떻게 알았어? 야, 이거 윤정이 나 좋아하는 거 맞지? 그치?
오, 심영준. 너 윤정이 좋아하잖아. 잘 됐네, 잘 됐어.
그러고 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.
응, 쟤 윤정이 보자마자 반했잖아.
야, 우리가 밀어줄까? 잘 됐으면 좋겠다.
이미 잘 될 것 같다. 사겨라, 결혼해, 애는 셋, 막내는 come here, come here, come here.
막내는 커뮤.
야, 진짜? 나 너네만 믿는다. 윤정이다. 나 갈게.
그때 하연이가 준 잡지는 잘 읽었어?
아, 아, 어. 근데 그거 너무 그림이 별로 없더라. 글자만 많고.
아,
난 그림 있는 게 좋은데.
음, 은정아, 넌 어떤 남자 스타일이 좋아?
나는 말이야, 셔츠를 걷어 올리면 팔뚝에 힘줄이 빡! 있고 엉덩이가 힙업이 딱! 돼 있고 허벅지가 이따만하고 장근육이 오밀조밀한 뭐 그런 남자? 똥 마려워?
아, 아니 아니 아니. 근데 주말에 뭐 해?
주말에 시험 공부해야지.
그러면 같이 할래?
너 무슨 공부할 건데?
나? 농구.
음, 좋아.
아, 날씨도 좋은데 이게 뭐냐.
그러게, 남친도 없고 공부나 하자.
그래, 공부나 하자. 남친도 없는데 학점이라도 좋아야지.
오늘 셀카 잘 봤는데?
아, 좀!
야!
아, 진짜.
살 좀 빼!
뭔 소리야, 내 뱃살이 매력 덩어리인데. 저기요.
네?
먹는 모습이 참 매력적인데요.
와, 여신이다.
저요?
감사해요.
저 옆에 앉아도 될까요?
열여덟 살인 줄 알았는데.
저도 공부하러 왔는데.
그런 소리 많이 듣죠?
이게 몇 번째죠?
저 한 백 번째 듣는 소린 것 같아요.
저 그럼 여기서 저 공부하는 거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아, 네.
언제까지 해야 돼요?
저기요.
네?
몇 살이에요?
저 스물이요.
스물이요?
네.
와, 열여덟 살인 줄 알았는데.
아, 그런 말 자주 들어요.
아, 그래요? 먹는 모습이 참 이뻐요.
아유, 그런 말도 정말 많이 들어요. 제가 좀 한예쁨 하죠.
인정, 인정. 그래서 제 마음에 박힌 것 같아요. 와, 하마 같아. 이뻐. 먹는 모습.
역시 셀카 여신.
이뻐.
다민아, 무슨 공부해?
아, 나 내일 러시아어 시험 보잖아. 야, 근데 러시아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.
러시아어? 다민스키 <laughs> 나도 가르쳐줘.
음, 러시아어로 안녕하세요가 뭐게?
몰라, 뭔데?
그 새끼야.
<laughs> 대박.
그럼 어, 오늘 기분이 어때요는?
뭔데?
뭔 지랄이냐? <laughs>
야, 완전히 모국어네.
마지막 별로요는 러시아어로 아가히 다드라. <laughs>
어쩐지 러시아어 공부만 하더라.
야, 이거 완전 대박이야.
어, 완전 잘 어울리는데?
어, 러시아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어, 여기 있었냐? 얼마나 찾았는데. 어, 윤정이도 있었네. 빨리 와봐. 할 말 있으니까. 나와봐.
나를?
응.
왜? 할 말이 뭔데?
어, 저기 그 고백할 게 있어서.
고백?
응.
무슨 고백?
사실 좋아해.
어? 정말? 나를?
아니, 그 윤정이를.
뭐? 윤정이?
그래서 너가 윤정이랑 좀 친하니까 혹시 윤정이도 나 좋아하는지 물어봐 줄 수 있나?
개 같은 소리.
어?
어, 아, 아니 아니. 그니까 윤정이가 절대 널 좋아할 리 없다고.
아니야. 윤정이 나 볼 때 눈빛도 좀 이상하고, 그리고 주말에 같이 공부도 하기로 했는데.
그거 너 좋아해서 그런 거 아니야.
그러면
걔 야설 쓰는데 소재로 너 쓰려고 그러는 거라고.
어? 야설? 소재?
넌 시험 공부 안 하냐? 너 뭐 되게 좋다.
그래, 너 생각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.
시험 끝났어. 어, 야, 쟤네 다 있네.
어, 그러게. 우리 셀카 찍을까?
야, 너네 나 빼고 데이트하냐?
하나, 둘, 셋.